아마 이게 디자인 처리가 넓어 보이게 이만큼 튀어나와 있었고. 네, 똑같습니다. 뒤로 밀려.
좀 날씨도 좀 춥고 한데 이렇게 저희 행사에 많이 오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갑자기 이렇게 많이 찍으니까 마치 좀 재진 것 같아가지고. 이스타항공이 LCC 중에 저희가 TA나 제주보다는 한 3년에서 4년 정도 늦게 시작을 했지만 비행 기종은 그때도 저희가 NG라 그래서 4세대 그 NG 기종을 제가 했습니다. 그때 올해 2대, 내년에 4대, 5대로 운영할 거고, 저희에 따라서 TA나 제주도 지금 내년부터는 맥스로 다 가는 추세입니다. 참고로 혹시 뭐.